지난번에 제가 대박을 터뜨렸는데요. 거기 아주 조그맣게 올라오는 유생들이 많이 보여가지고 오늘도 한번 그 자리를 한번 가보려 합니다. 그리고 그 옆쪽으로도 계속 또 능이가 올라오는 걸로 보였거든요. 그래서 오늘 올라가서 한번 능이가 있으면 또 능이를 한번 채취해서 그리고 내려오겠습니다. 어제 비가 많이 와가지고요. 이제 능이가 그 어린 유생들이 다 녹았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또 새로운 또 그 버섯들이 또 올라올 수도 있으니까 한번 올라가서 한번 상태를 보고 또 영상을 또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올라가서 또 능이버섯 있는지, 또 능이버섯 또 새롭게 올라오는 그런 애들이 있는지 한번 탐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도 뭐 비가 많이 왔을 텐데 그 온 비들은 다 지금 그 땅속으로 다 흡수된 것 같아요. 경사도가 좀 있어서 그런가요? 배수가 잘 되는 산인 것 같습니다. 지금 한 600m 고도를 찍고 있는데, 저기 또 뭐 하얀 게 또 보여줍니다. 꽃송이 같은데요. 꽃송이가 많네요. 야, 아휴, 이쁘다. 꽃송이가 저를 반겨줍니다. 이것도 어제 거의 뭐 폭우가 쏟아졌답니다. 폭우가. 근데도 뭐 이렇게 산을 보니까 언제 비가 왔냐는 듯이 이 숲이 그 많은 빗물들을 다 흡수해 버렸습니다. 오늘은 바람이 산들산들 부는 게 산행하기가 참 아주 좋은 날씨입니다. 뭐 버섯을 제가 보던 못 보던 그야말로 힐링 산행이 될 것 같습니다. 이건 산속은 나무 숲속이라서 그늘이 져서 너무 시원합니다. 지금 여기 700m 능이 포인트에 왔습니다. 한번 살펴볼까요?
글쎄요, 지금 좀 능이가 유생이라도 보여야 될 것 같긴 한데 올라오려면 안 보입니다. 올해 진짜 예측이 어려운 한 해인 것 같습니다. 와, 맛있는 빵이죠? 껄껄이 빵. 노릇노릇 잘 구워졌습니다. 이거 혼자 다 못 먹습니다, 이 빵은. 이것도 이쁘죠? 야, 이쁩니다. 푸른 끈적버섯. 끈적끈적합니다. 야, 버섯들이 지금 막 솟구치고 있네요. 이런 잡버섯들은. 능이만 지금 헤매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능이버섯만. 아, 참. 많은 분들이 찾고 있는 능이버섯만 지금, 예, 갈피를 못 찾고 있습니다. 원래 귀할수록 그렇죠, 모든 것들이. 여기 능이, 아, 보입니다. 어제 비가 그렇게 왔는데도 버텨주었네요. 여기도 능이. 아, 상태들이 뭐 썩 양호하다고는 할 수 없겠네요. 아이고, 뭐 그럭저럭. 예, 얘도 뭐 다른 분들이 다녀갔나 본데요. <laughs> 하나도 없어요. 능이가 여기 있네요. 아, 여기 이렇게. 여기도 지난번에 올라오던 그런 많은 그 유생들이 자취를 감췄어요. 이 아래도 능이가 보여집니다. 아, 상태는 뭐 썩 좋다고는 할 수 없는데 그래도 여기도 있습니다. 아이고, 다 녹아 내렸네요. 여기 보세요. 그죠? 아, 이렇게. 야, 여기도. 야, 그 능이 포자, 능이 새끼들이 지금 다 이번 비로, 아유, 여기도 능이 올라오다가 지금 다 썩어버렸습니다. 야, 그래서 눈에 안 띄는군요, 이게. 아이고야. 여기도 지금, 야, 옆에 얘도 지금 썩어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이거 보세요, 상태. 얘도 한번 채취를 해보겠습니다. 조금 퍼지긴 했는데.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유, 벌레들. 벌레 진짜 많다. 벌레들은 지금 아주 토실토실합니다. 얼마나 능이를 빨아먹었는지. 이렇게 새 꼭다리 봤네요. 아휴, 꽤 크긴 컸는데, 아휴, 다 젖었어요. 아우야, 아우야. 얘도 젖었나? 왜 이래? 아, 진짜 상태 안 좋다. 얘는 데려가서 라면이나 끓여 먹겠습니다. 아유, 노래기들만 아주 그냥 토실토실합니다. 토실토실. 그죠? 얘는 벌레가 안 먹었어요. 어우, 다 갔어요. 비라. <laughs> 아이 참. 아이, 아쉽다. 막 올라오던 유생들은 싹 다 녹아내렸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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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아우, 이 안에 그냥 새카맣게 그냥 죽어갔습니다. 안에서 올라오다가 여기도 이렇게 죽었네요, 다. 자세히 보니까 예, 죽은 흔적들이 이번 비로 다 녹아내린 흔적들이 보입니다. 여기도요. 아, 엄청나게 올라왔었는데 아쉽습니다. 제가 다녀간 이후로 아무도 다녀간 것 같지는 않은데, 아유, 비가 다 그냥 능이를 다 데려갔네요. <laughs> 비가 데려갔습니다. 비가. 능이를 또 보시기 위해서는 며칠 더 기다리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비로 영향을 삼아서 올라오는 그런 능이들을 노리셔야 될 것 같네요. 자, 그럼 다음 쪽으로, 다음 골로 또 한번 이동을 해 볼게요. 아이고, 여기 있는 능이들은 이렇게, 어우, 여기도 있네. 예?
능이들이 다 썩어갑니다. 다 죽어갑니다. 어린아이들이. 아, 진짜 안타깝네요. 여기도. 야, 그 많던 능이들이 이렇게 다 죽어갑니다. 아, 안타깝네요. 녹아가는 능이. 여기도 능이 있습니다. 아이고. 아, 상태는 뭐. 아, 이번 비가 참 능이한테는 아주 안 좋은 영향을 줬습니다. 이렇게 다 폭삭 폭삭 주저앉아 있습니다. 아, 참 아깝다. 아유, 여기도 보세요. 능이가 썩어갑니다. 아, 여기도 능이. 아, 비를 맞고 상해가고 있어요. 한번 뽑아볼까요? 어떤가? 어우, 대가 뭐 이렇게 큽니까? 아, 대도 좋은데. 아, 얘는 그냥 자연으로 돌아가게 두겠습니다. 화산에서 지나가다가 아, 이렇게 또 꽃송이를 하나 봤습니다. 이제 올라옵니다. 아, 따볼까요? 샥! 어? 뭐야? 또 안 떨어지니? 아, 오늘도 또 이렇게 산행의 마무리를 꽃송이로 합니다. 꽃송이로. 같은 그 능이버섯 자리를 다시 한번 가봤는데요. 역시 예상했던 대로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아, 유생들이 다 그냥 사라졌습니다. 사라졌어요. 새까맣게 타들어가던 버섯들도 아예 그냥 자체를 다 감춰버렸습니다. 아, 이번 비는 진짜 너무 많이 와가지고요. 능이버섯한테는 별 도움이 안 되는 비였습니다. 아, 이번 비는 오지 말았어야 되는데. 자연이 하는 걸 뭐 어떡합니까? 그러나 또 이번 비로 인해 가지고 이제 안 올라오지 않은 그런 그 능이자리들에서 또 능이가 보일 걸로 그렇게 기대를 한번 해봅니다. 꽃송이가 오늘 또 제 약간의 그 서운한 마음을 달래줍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또 꽃송이로 이번 산행 마무리하고요. 좋은 영상 찍어서 다시 한번 또 우리 또 구독자님들과 또 시청자님들 만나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영상까지 다 찍고 하산하는데, 아, 저기 또 하얀 게 또 제 눈에 띕니다. 아, 야, 이거 어떡하죠? 꽃송이가 또 와, 이거 뭡니까? 완전 대물인데요? 어이, 깜짝이야. 아, 두꺼비, 깨구리. 우리 깜짝 놀랐잖아요, 이 녀석아. 꽃송이의 꽃잎이 엄청 큽니다, 이거. 야, 이거야말로 뭐 밑에 뭐 있는지 한번 살펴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야, 너무 큽니다, 이거. 어우, 채취를 합니다. 우, 어마무시합니다. 어우, 와, 이거 보세요. 이거 벌어져. 와, 이 안에서 뭐 툭 튀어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뭐가 숨어 있는 거 아닙니까, 이 안에? 와, 보세요. 최홍만급 거물꽃송이. 추억꽃이 이렇게 이뻤나요?